삶의 터전 바다가 멍들고 있다. 해양 쓰레기는 생태계 파괴와 수산자원의 고갈로 이어져 어업인의 생계마저 위협하는데, 건강한 바다를 되찾기 위해 우리 모두의 힘을 모아야 할 때다.
안녕하세요. 홍선욱입니다. 제가 대표로 있는 사단법인 동아시아 바다공동체 OSEAN은 해양 쓰레기와 미세 플라스틱을 근본적으로 줄이는 일에 모든 열정과 노력을 다 바치고 있는 비영리 전문 연구소이자 시민단체입니다. 요즘 언론에 가장 자주 등장하는 환경 문제가 바로 해양 쓰레기와 미세 플라스틱이죠. 수돗물이나 사 먹는 물, 소금, 맥주, 화장품, 생선, 심지어 사람의 배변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태평양에 거대한 쓰레기 섬이 있다는 얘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것이 사실은 상상 속의 섬이라는 거 아세요? 남해와 서해의 많은 섬들처럼 바다 위로 높이 솟아있는 섬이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멀리서 봐서는 일반 바다와 다름없는데 가까이 가서 들여다보면 수많은 작은 쓰레기들이 모이는 밀집지대입니다. 육지에서 버려진 각종 일회용품들과 어선이나 양식장, 그리고 선박에서 버려지는 폐어구, 이런 것을 비롯한 각종 쓰레기들이 먼 거리를 이동해서 태평양으로 모이고 있는 것입니다. 쓰레기 섬이 아니라 다행이라고요? 아닙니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더 문제입니다. 큰 것은 수거라도 할 수 있죠. 작은 조각들은 수거가 불가능합니다. 물고기가 먹기 쉬운 크기이고요. 사람의 입으로 쓰레기가 들어올 가능성도 더 높아집니다. 우리나라 바다에 쓰레기가 떠다니는 것은 아주 흔히 볼 수 있는 장면들입니다. 바닷가 어디를 가나 쓰레기가 발견되죠. 바다 밑에도 어마어마한 양이 쌓여 있습니다. 그런 쓰레기를 방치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는 것은 아마도 각종 해산물에서 미세 플라스틱 조각이 발견된다는 뉴스에 따른 수산물 소비의 감소일 겁니다. 배를 운항하다 떠다니는 밧줄이나 그물에 걸려서 조업을 못하거나 프로펠러가 멈춰 큰 사고로 이어질 위험도 감수해야 합니다. 관광객들이 쓰레기 때문에 방문을 기피하기도 하고 조업이나 양식장 작업 중 쓰레기 때문에 작업이 늘 번거롭고 더 깨끗이 처리해야 하느라 시간과 돈이 더 들어가죠.
이 문제를 그냥 방치해 두었을 때 우리에게 막대한 돈과 시간, 인명, 환경과 생태계 피해가 돌아옵니다. 단시간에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잘 분석하고 무엇부터 해결해 나가야 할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의 쓰레기는 어업과 양식업에서 나오는 것이 전체의 반을 차지합니다. 그 말은 우리 어업인들이 같이 실천하고 노력한다면 훨씬 효과적으로 우리의 해양 쓰레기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 바닷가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쓰레기는 바로 양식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하얀 발포스티렌 부자입니다. 해안이나 물에 떠있는 미세 플라스틱 연구 결과를 보아도 이 하얀 발포스티렌 부자 알갱이들이 주범이라는 것이 확실합니다. 선박의 프로펠러에 감기는 쓰레기는 버려진 어망이나 밧줄입니다. 바로 어업에서 나오는 것들이죠. 바다가 넓다고 생각하지만 그냥 방치하거나 버린 폐어구는 다시 우리들의 조업과 안전을 위협하는 부메랑으로 돌아옵니다. 바다 밑으로 가라앉은 폐어구를 수거하기 위해 해양수산부가 매년 수백억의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최근에 500억 들여서 건진 해양 쓰레기가 육지의 쓰레기 산이 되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정부가 쓰레기를 많이 치워주길 원하시죠. 하지만 돈을 많이 들여 수거만 하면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수거한 뒤처리를 잘 해야 하는데 이게 실제로는 무척 까다롭습니다. 육지의 폐기물보다 훨씬 돈이 많이 들고 전문 처리 시설에도 받기를 꺼려합니다. 한번 바다로 들어간 쓰레기는 다시 어디 있는지 찾기 힘들고 건지기도 힘들며 건진다고 해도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할 것은 첫째, 미세 플라스틱의 주범인 발포스티렌 부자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사용한다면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해양수산부에서 친환경 부표 보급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여러분의 수요에 꼭 맞는 친환경 부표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품종별 양식법과 대상 어종별 조업에 알맞은 형태의 친환경 부표가 제대로 개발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적극 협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조업 중에 나오는 쓰레기는 바다로 던지지 말고 되가져와야 합니다. 남이 버린 것이라도 내 그물에 걸렸다면 되가져와야 다음에 내 그물에 또 걸리지 않습니다.
셋째, 되가져온 쓰레기를 모아두고 처리할 수 있도록 해양수산부가 선상집하장을 보급하고 그 운영은 지자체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선상집하장에 자발적으로 쓰레기를 모아두고 지자체가 수시로 치워가게 한다면 우리 바다가 보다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어구의 구매와 사용, 폐기까지 종합하는 법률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구관리법입니다. 불법으로 조업을 하거나 방해하는 행위를 근절하여야 하는데 그것을 위해서도 이 법이 필요합니다. 어업인들이 이 법을 꺼려할 거라는 선입견이 있는데 실제로 어업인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법률 제정에 적극 찬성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이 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구관리법이 빨리 통과되어 제대로 안전하고 깨끗하며 풍요로운 바다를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해양 쓰레기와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어 합니다. 이 문제는 만성 성인병에 비유할 수 있는데요. 오래 누적이 되어 온 문제여서 체질을 개선하지 않고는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쉽게 생각하기로 수거를 잘하면 바다가 깨끗해질 것이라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인병의 증상을 완화하는 약과 같은 것이지 근본적으로 병을 낫게 하지는 못합니다. 지난 20년간 정부가 수거 사업을 어느 나라보다도 열심히 해왔는데 그것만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가 얻은 교훈입니다. 해양 쓰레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쓰레기가 바다로 버려지지 않도록 철저히 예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근본적인 체질 개선으로 건강한 바다를 되찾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